민우는 친구들에게 사탕을 나누어 주었습니다. 수지에게는 가지고 있는 사탕의 절반보다 2개 더 많이 주었고, 상호에게는 나머지의 절반보다 5개 더 많이 주었고, 보영이에게는 3개를 주었더니 1개가 남았습니다. 민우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사탕은 몇 개입니까? 지금 현재 민우에게 몇 개가 남아있나요? 이렇게 1개가 남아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어떤 상황들을 겪었냐면은요, 보영이한테 준 게 있잖아요. 그러면 보영이에게 주기 전 상황으로 돌아가 볼게요. 그 다음에 또 상호에게 주었죠. 상호에게 주기 전 상황으로 돌아가 볼게요. 그리고 제일 처음에 수지한테 줬잖아요. 수지에게 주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렇게 보영이한테 주기 전으로 가는 건 굉장히 쉬워요. 왜냐면 보영이한테는 3개만 줬거든요. 주기 전으로 돌아가 보면 준 거를 다시 돌려받으면 돼요. 그러니까 4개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수지한테 주고 난 다음에 상호에게는 나머지의 절반보다 5개를 더 주었다라고 했어요. 그럼 수지에게 주고 난 다음에 남은 것을 네모라고 해볼게요. 그럼 그거의 절반이면 네모 나누기 2가 되겠죠. 이마만큼을 주고 또 몇 개를 줬어요? 5개만큼을 더 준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남은 것이 바로 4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. 그렇다면 결국 상호에게 주기 전 바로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수, 얘가 뭔지를 확인해 줘야겠습니다. 그러면 4에다가 거꾸로 5를 더하세요. 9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네모에서 네모의 반만큼을 뺐더니 9가 된다는 건 네모에서 네모의 반을 뺐으니까 네모의 반이 남는 거잖아요. 그게 9라는 뜻이에요. 따라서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가야 할 수는 뭐가 돼요? 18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상호에게 주기 전에 몇 개가 남았었다. 그러니까 수지한테 주고 남은 것은 바로 18개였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제일 처음으로 가볼게요. 수지에게는 가지고 있는 사탕의 절반보다 2개를 더 많이 줬어요. 가지고 있는 게 자, 세모였어요. 그런데 그거의 절반이면 세모 나누기 2가 되겠죠. 그것만큼을 뺀 데다가 2개를 또 줬으니까 2개를 더 빼야 바로 18개가 남는다, 이런 뜻이에요. 그러면 결국 이렇게 세모에서 세모의 반만큼을 뺀 것은 18에 2를 더한 20이 돼야겠죠? 세모는 뭐가 돼야 될까요? 세모에서 그거의 반을 뺐을 때 반이 남는 거잖아요. 그 남는 게 20이었기 때문에 세모에 들어가야 할 수는 40이구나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따라서 수지에게 주기 전, 그러니까 처음 가지고 있었던 것의 수는 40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. 민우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사탕은 따라서 40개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.